이 전방위적인 국제 무대에서 유엔 무대에서 활동해서 그들의 활동 저 사족을 묶어내는 것, 그리고 그와 함께 북한의 김정은이 목을 따온다든지 북한 체제의 그, 그 뭔가 내부적인 주민 폭동을 일으키기 위한 어떤 그 투쟁을 조직한다든지 이런 다방면적인 정책 과제도 중요하지만은 저희들이 능력에 맞게 저희들이 또 잘할 수 있는 그런 활동 중에 하나가 뭔가 대북 정보 활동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저뿐만 아니라 많은 탈북자 단체들, 여기 앉아있는 뭐 개별적으로 이름 다 부르시는 우리, 어, 사회를 보고 있는, 어, 그 우리 강철환 대표님 대북 전략, 어, 대, 북한 전략센터도 그렇고요. 그리고 김성민 대표님 하고 있는 자유북한 방송, 그리고, 어, 여기 그 저 뭔가 장세율 대표가 하고 있는 결의통일연대, 그리고 최종훈 대표가 하고 있는 인민해방전선, 저희 그 밖에도 좀, 어, 몇 개가 더 있습니다만은 이런 단체들이 오늘날 하, 하고 있는 그 활동의 중요한, 어, 그 목표는 뭔가, 중요한 그 비전이랄까요? 예, 그건 바로, 어, 제가 북한의 이, 아킬레스건을 우리가 이, 그 뭔가 이 공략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우리가 봤을 때 북한은, 어, 지금 김정은이, 어, 뭐 북한을 사실상 그 김일성이나 김정일의 그 수준에서 완벽하게 권력을, 어, 장악했으며 또 그의 새로운 통치는 새로운 그 기반 위에서 확고하게 다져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핵을 가지고 있고요. 장거리 미사일 비롯한 각종 대량 살상 무기로 발톱까지 무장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우리가 밖에서 어떤 그 구호와 또 우리의 어떤 규탄만 가지고서는 도대체 북한 체제를 붕괴시킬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 도대체 바늘이 들어갈 틈도 있는 것 같지 않아 보인다 이거죠. 그렇지만은 자세히 보십시오. 어떤 무, 어, 그 거대한 그 용사도 슈퍼맨도 어떤 현상도 반드시 그 취약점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 취약점을 우리는 아킬레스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킬레스건. 그럼 북한은 아킬레스건이 뭐냐? 아킬레스건. 그걸 공략하면 그 거대한 그 철의 전사도 아무리 화살도 들어가도 그 맞지 않고 총을 쏴도 죽지 않고 폭탄을 뜨고도 어, 끔쩍 안 하는 그런 그 철의 용사도 그가 가장 약한 아킬레스건을 집중 공략함으로써 그를 거꾸로 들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킬레스건이 뭐인가? 저희 지식연대가 찾고 있고 탈북자 단체들이 공동으로 공략하고 있는 그 아킬레스건은 바로 북한이 정보라고 하는 정보의 흐름을 만들어내는 것, 북한의 대량적인 정보를 뒤집어 집어 여는 것. 그래서 북한이 지금 만들고 있는 온 나라를 하나의 그 처리 돔 속에, 처리 돔 속에, 우리 속에다가 아무것도 못 들어가게 돔을 만들었지만 그것을 뚫고 그 안에다가 외부의 소식들을 정말 대량적으로 밀어넣어서 그 안에서 화학 반응을 일으키고 스스로가 붕괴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것.
아, 이것이 저, 저희들이 아킬레스건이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그렇지만은, 어, 지금까지 우리가 거의 한 십 년, 아, 우리 저, 어, 강철환 대표나 그리고 우리 그 김정민 대표는 한 십 년 동안 이 대북정보 활동을 했고요. 저희는 한 그 육 년 정도가 되는데요. 그동안에 제가 활동을 해본 데 하면 북한의 정보를 집어넣는다는 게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예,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 진짜로 제가 처리돔이라고 했지만은 여기서 보는 것처럼 그 처리도미 정도가 철로, 철판을 완전히 이게 온 나라를 이렇게 쌓아놨기 때문에 저 오른쪽 그림 봤죠. 야구장을 이렇게 돔이라고 하는데 다 둘러쌌습니다. 예, 그래서 아무것도 못 들어가게 쌓아놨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제 정보를 집어넣자고 해도, 어, 수단이 없고 방법이 없고 또 집어넣을 때마다 다 그 회수당해가지고 다 차단되고 이런 거죠. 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제가 저기다 이제 어떻게 북한이 그렇게 처리 돔을 만들고 있는지 시스템적으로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어, 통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통제 시스템입니다. 완벽한 통제 시스템. 그래서 이 통제 시스템의 최정상에는 바로 중앙당 선전선동부가 있고요. 이 선전선동부 밑에는 보시는 것처럼 국가안전보위부를 통한 그리고 인민보안성과 당 조직의 감시망과 그리고 출판검열총국과 그리고 세관총국 이 다섯 개의 기관, 그 밖에도 더 있습니다. 중요한 기관만 이야기인데 이런 것들이 이제 각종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십육 국, 십 국, 핸드폰 도청하고 그리고 또 뭡니까? 어, 각종 뭐 텔레비전, 라디오 다 그 주파수 채널 고정시키고 하드디스크와 디브이디 백 퍼센트 이걸 갖다가 내용을 그 샅샅이 수색하고 뿐만 아니라 군중감시체계를 세우고 백공구 뭐 상무를 만들어서 뒤지고 임의 시간에 임의 장소에서 임의 대상에 대한 무차별적인 그런 수색을 함으로 해서 정말 북한 안에서는 이런 것들을 자유롭게 볼 수 있는 아무런 환경도 없다 이거죠. 뿐만 아니라 세관총국은 바다와 하늘, 육지 어디든지 세관을 만들어 놓고 일체 북한 밖에서부터 안으로 들어가는 모든 정보를 완벽하게 차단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길은 없는가? 아, 그럼 그렇게 처리 도움을 우리가 못 느낍니까? 어떻게 놓을 것인가? 바로 그 대답이 지난 그 구십 년 중반까지는 오직 하나, 두 가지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는 라디오 방송. 그 처리돔은 무엇을 막지 못합니까? 철, 철로 다 쌓아놨는데 뭘 못 막는가 하면 전파를 막지 못합니다. 그래서 라디오 방송이 들어갔고요. 두 번째는 삐라를 막지 못합니다. 전단지. 예, 우리 박상하 대표하고 전단지 이건 막, 막지 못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는 못 막았는데 그것만 가지고는 상당히 넣을 수 있는 정보의 양이 제한되어 있고요. 그 이후에 우리가 알고 있는 삶의 지식 그리고 새로운 그 뭡니까 이, 어, 정보 뉴스 이런 것들을 넣는 방법이 라디오라는 음성과 삐라라는 글자밖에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사진과 동영상, 플래시 그리고 뭐 각종 애니메이션 별의별 게 다 나왔단 말이죠. 사, 사실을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이 이런 것들을 넣기 위한 우리가 그 특단의 어떤 기술 활동이 벌어졌습니다. 여기 바로 어, 대북 정보 단체들, 이 탈북자들이 대북 정보 활동 단체가 바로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고 첨단 기술을 이용해서 북한의 도움을 뚫기 위한 이런 작전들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물론 백 퍼센트 탈북자 단체들만 한 거는 아니죠. 그러니까 주류 단체들이 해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또, 어, 우리가 어떤 의도적으로, 어, 활동한 것도 있겠지만 자연적으로, 자연적으로 중국을 통해 가지고 또 북한 사람들이 스스로가 외부의 출장이나 등등을 나가가지고 그 욕구로부터 가져온 굉장히 많은 이런 그 정보, 어, 수단들이 들어갔습니다. 에, 보이시겠는지 모르겠지만 그림으로 보면 제일 초기에는 라디오밖에 없었습니다만 그 이후에 아, 팔십오 년대 녹화기, 그리고 컴퓨터 구십 년대, 그리고 또 뭐 씨디, 디브이디 플레이어, 핸드폰 오늘 이백오십만 대, 그리고 노트북, 티비, 그리고 또 뭔가 그, 어, 디지털 매체를 전파하는 유에스비라든지 태블릿 피씨, 노트텔, 그리고 뭔가 인터넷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많은 첨단 기술들이 오늘 북한의, 북한 주민들에게 세상의 사실, 외부 세계의 소식들을, 어, 전달해 주기 위해서 작동하고 있습니다. 예, 작동하고 있습니다. 굉장한 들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예, 특히 이제 이제 보았더니 이런 정보통신 기술 수단들뿐만 아니라 이런 것들이 이제 저, 적극적으로 도입되면서, 어, 사실은 뭐 어느 날이 와서 가장 이제 그 많은 게 텔레비전을 안방에서 그 전날 저녁에 텔레비전을 볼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된 겁니다. 어, 우리, 어, 여기 저 일부 우리 북에서 오신 형제님들이 계시는데 오시기 전에, 어, 오늘 지금 하고 있는 이 케이비에스나 엠비씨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북한이 안방에서 볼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모르겠습니까? 예. 알고, 알고 계시죠? 예. 북한의 전 지역은 아니지만은 해변을 낀 이 지역에서는 우리가 보는 텔레비전을 그대로 오늘 저녁 같이 안방에서 보고 있어요. 근데 아까 백공구 상무가 들이닥치면 안 되기 때문에 텔레비전 두 대 놓습니다. 하나는 검열용을 거실에다 놓고 하나는 아주 깊숙한 그 이 안방에 딱 넣어가지고 이불장 안에다 놓고 앞에다 이불 막아놓고 그거 볼 때만 열고 뭐 매일 여러 가지 방법들이 다 있겠죠. 그래서 시시각각 이제 보고 있습니다. 어, 지금 그 사실 북한 안에서 이 표는, 어, 북한 안에서 정보가 전달되는 외부의 정보가 전달되는 어떤 매체들이 그 역할 분담을 했지만 역시 뭐, 어, 첫째는 사람들이 입일 수밖에 없습니다. 구전으로 전달되는 이야기. 그 다음에 디브이디가 있고요. 그 다음 뭐 여러 가지 우리가 그 뭐 국제 라디오들, 텔레비전들 이런 걸 통해서 북한은 사실상, 어, 예전처럼 그렇게 오로지 당국의, 어, 그 선전만이 작용하는, 예, 그런 땅이 아니라 이거죠.
네, 이게 바로 우리가 북한을 들여다보는 새로운 시각이 돼야 되고, 북한을 그냥 뭐 만세 부른다고 해가지고 박수치고 뭐 행진해 나간다 해서 저 사람들이 안에는 노예적 그런 생각밖에 없는, 그래서 뭐 완전히 마른 나무가 서 있는 것처럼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 그들한테도 정말 소식과 정보가 들어가서 생기를 가지기 시작하고 뭔가 자유로운 그 자주적인 의식을 점차 형성하기 시작한 그런 사람들이라는 사실에 우리는 주목한다면 북한 두려울 거 없습니다. 예, 그래 저희들은 이제 어, 앉아있는 그 모든 이제 단체장님들 하는 거와 마찬가지로 어, 저희들은 지금 에, 북한이라고 하는 이 곳에서 정말 그 외부 세계의 소식을 어, 넣어주기 위해서 저희들은 파이프라인을 이제 구축을 하는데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에, 이 파이프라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 북한 내부와 그리고 바깥 세계, 저희 지식인연대 사이에서 지식인연대 사이에서 결국은 정보를 북한에다 넣어주기, 넣, 넣기 위한 통로, 그리고 북한에 있는 정보와 소식, 사람들이 실태와 동태, 비밀을 밖으로 끌어내오기 위한 막 이런 하나의 그 뭔가 작업들이거든요. 이 북한에서부터. 그런 작업들을 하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되겠습니까? 아까 첨단 기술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기 위해서 우리는 지난 시기에 사람, 아, 그리고 기술, 조직, 그리고 자금 이런 것들을 융합해서 결국은 예, 북한에 있는 그런 협조자들이 저희들한테 정보를 보내오고, 저희는 새로운 정보를 갖다가 유입하면 그것을 가지고, 어, 보급하고, 정보뿐만 아니라 사실, 뭐 물증, 뭐 그 어떤 뭐 책들, 기밀 자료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거 제가 이제 정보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것, 이건 어떤 단체도 한 데가 없습니다. 국정원을 제외하고는 우리 탈북자 단체들이 유일하게 독점하고 있는, 유일하게 우리가 그 작용시키고 있는 그런 하나의 어떤 북한을 향한 확실한 그런 정보 유입, 어, 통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위에서 본 것처럼 사람과 기술과 조직과 자금 가운데서 세 가지는 어느 정도, 어, 지금 보장되어 있는데, 다만 이 파이프라인이 얼마나 그게 뭐 물이 꽉 차서 남과 북쪽으로 얼, 그 뭔가 흐를 수 있느냐는 것은 그 역할은 뭔가 자금이 해결해 주는데 실탄이겠죠. 이게 지금 부족해서, 어, 단체들이 지금 활동에 좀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최근에 보십시오. 저 이 단체들이 활동하고, 요거는 저번 달에 그, 그 대의원 선거를 하기 이월 달에 이걸, 어, 가져온 겁니다. 이월 달 최고인민회 대의원 선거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이 강연 제강을 이제 그때 바로, 어, 저 드려왔고요. 그 다음에 저기 저 남조선 인민들 속에서 경애하는 원수님에 대한 위인 칭송의 목소리가 높이 울려나오고 있는 데 대하여 이건 지난 일월 달에 이제 한 강연 자료입니다. 이런 강연 자료들이 시시각각으로, 시시각각으로 어, 북한이 내부 어떤 선전하고 있으며 어떤 조직사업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사람들을 어떻게 우상화 교육시키며 내부의 주민들이 민심 무엇이며 간부들은 어떤 갈등하고 있으며 그 이런 상황들이 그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들어오고 있다 이거죠. 또 저희가 이제 또 밖으로 밖에 안에 있는.